어딘데? 특별 출연. 자, 너다 식판에다 떠봐. 니는 양념류를 뜨고, 세인이는 야채류.
알겠어.
그 접시, 일로 와봐. 야채 요 있잖아. 야채 접시. 요 있네. 야채 접시.
상.
상추 깻잎. 상추 주세요. 아빠 갖다 놓을게. 많이 담아. 더 담아. 이 뭐, 담기도 안 하는데. 그죠? 이제 갖다 놓고. 또 갖고 와야지. 태영아. 너 그거다 담자. 여기다가 새로운 야채, 토마토.
아, 여기. 도대체 이건 뭐야? 이건 뭐야?
무김치. 아빠 떼갈게. 요래 담고, 배추 좀 요 담고.
손으로 하면 안 돼.
아, 그럼 니가 해라. 일로 와봐라. 이쪽에 많다. 너가 엄마 불러야 되겠네. 이거 안 되겠네, 뭐.
아니, 아닌데.
참 못 담네, 니도. 깻잎. 아빠 깻잎.
깻잎 여기 있네.
됐다. 그거 다 해라.
이 정도면 다 먹어.
다 먹는다. 그래. 아빠 야채 많이 먹는다. 그 다음에 다 먹지, 진짜.
이 정도를 다 먹는다고?
그 다음에. 됐어. 이거만 일단. 자, 야채, 좀 뭐, 불 켰나요? 이거 뭔데요?
네? 아, 이거 야채 여기다가 담으시면
아, 나 야채를 여기 담았네. 쟤나 야채를 여기 담으래. 물 손 씻으세요. 삼겹 2개, 대패 4인분. 상차림 2,000원. 계란집도 있다, 쳐나. 이 봐봐, 메뉴 봐.
대패 생각류
불판 엄청 크다, 그자? 니 머리 한 4배만 하네.
하나.
맞지? 하나, 둘, 셋, 넷. 내 말하고. 이 뭐, 어때? 싸지? 이게 1인분에 2,900원, 4인분.
응.
그 다음에 요거는 1인분에 5,900원, 2인분. 그 다음 많지?
응. 왜 안 구워?
이게 달가지야 맛있다. 김치 없나? 전화, 이거는, 아, 김치를 들고 와야 돼. 니가 구워봐라. 올려봐. 쫙 올려.
이렇게. 그리고 이거를, 거기다 더 올려. 10개 더 올려. 고기 집게 하나 먹었다. 이래 붕 꼴리는 거야, 시원하게. 야, 니는 한 장씩 이렇게 구워 먹네. 멋지네. 또 올리고. 뭐, 이 몇 개고. 다시마, 전구지, 기타 등등등등등등. 우와, 이것도 많이 들고 왔네. 다 보라, 이거. 김치도 구워주라, 이거. 이 맛있다, 이렇게 구워 먹으니까.
알아, 꼭.
와, 이거 장류 사람들 일로 다 오건데. 맞아.
아직 몰라서 모르는데.
아, 몰랐어, 모른다. 우와, 이 야채 컨셉 보세요. 이 큰일 났다. 이거는
여기 나오면 안 되는 말인데, 해도 돼?
안 되는 말 해도 된다.
아니, 안 되는 말이야.
안 되는 말이 어딨노?
진짜 안 돼, 진짜.
아빠 구워줄게.
여기에 관련된 말.
자리도 우리가 최고 좋은 자리에 앉았다.
아, 여기.
최고 자리, 이 채영아, 이거 다 먹어. 이거 다 먹어. 진아, 뭐 냄새 나는 거 봐라. 전문가. 김치하고 같이 먹으면 냄새 안 납니다. 그걸 익었다니까. 냄새 나?
쌈장.
쌈장 갖다 줘. 와, 이 아빠 자주 와야 되겠다. 뜨겁지? 시켜. 근데 바짝 익히 뭐라. 알았지? 아, 그거 바짝 익었다, 그거는. 아, 그거는 말 수 없고. 질긴 거야, 뭐. 니 이빨이 안 좋은 거고. 먹어보세요. 냄새만 안 나면 된다, 냄새. 우리 좋은 데 한 병 주세요. 좋은 데. 안 들어가도 돼요. 지 뭐야, 이거. 일단. 설거지 좀 줄여줘야지. 불 조절하는 게 없나? 아, 여기 있네. 불 조절은 이렇게 따로 있습니다. 여기다 김치 다 떼보라. 기름이 타고 내려가면서 이게 김치가 더 맛있어. 이 앞에 있네, 지금. 구운 거. 구운 거 네 앞에 갖다 놨다. 이 고추는 뭔데, 이게?
아까 그게 다 딸려 들어가.
한국 사람들은 갖다 먹는 것보다 그냥 차려주는 걸 더 좋아하고.
더빙하는 게 낫.
옷에 먹냐?
더빙하는 게 낫지 않아?
서빙?
더빙.
아, 서빙해라고? 너 바로 붙이면 잘 된다. 근데 이 너무 뭘 많이 줘도 있다, 이가. 정신이 없어서 못 먹겠다.
딱 앉아서 받아 먹.
좀 딱 맛있는 걸 몇 개 딱. 예, 금액은 딱 안 나오네. 중간에 많이 나오면 스톱 시킬 수 있으니까. 금액을 딱.
장기.
이거 맛있네.
이거 맛있어.
한약 맛이 납니다.
이거랑 같이 사.
자, 삼겹살 먹어봐. 저 먹고. 맛이 어때요? 이 가격을 봐봐, 선생님. 어떻노? 대패는 2,900원 1인분.
근데 고기 맛을 잘 모르겠어. 엄마는 고기 맛이 나지.
볶음밥 2인분입니다. 계란도 나오고. 이렇게. 아, 이 찍어. 찍어. 이거 찍어야지. 이렇게 밀고. 이 스킬이 부족하니까 내가 한다, 야. 밀어주세요. 볶음밥 합니다. 오늘의 요리. 자, 많이 탔지요? 아까 다 찍었다. 다 찍어도 밀고, 재영아 잘 봐. 충분히 불을 약간 데파줘. 열을 좀 쫙 올려줍니다. 소리를 가까이 대고. 야. 해서, 아, 이거 멋지네. 딱 이게 열립니다. 신개발포. 김치를, 이거 뭐 먹노? 또 반 잘라. 철판 요리에 먹어.
나 해보면 안 돼?
어?
나 해보면 안 돼?
안 돼? 하지 마.
왜?
이거 하지 않아.
됐다.
하나 뒤다니야.
아빠보다 엄마가 안 먹니?
탄소 스킬 쫙. 저어주세요.
계란이랑 같이 가세요, 제발.
근데 아니, 섞어야 돼, 이거는. 볶음밥 섞는 거야. 근데 이 색깔이 좀 허였네, 그죠?
안
저거 섞는 거야. 장이 약간 더 보여.
나
이제 불을 약간 줄이면서 이제 눌러야지. 맞아. 내일 모델이. 손가락. 먹어보세요. 최고의 볶음밥.
하면
싱거워?
싱겁다.
간장은
자, 몇 점? 80점. 지금 인플레이션 생각하면 85점. 대신에 대패만 드세요, 대패만. 비싼 거 먹지 말고. 알았죠? 5인분에. 안녕해. 구독, 좋아요 하면 해봐.
구독, 좋아요.
크게.
아.
어. 34,460원. 자, 어휴, 손님 많네요. 개업 축하합니다. 감사합니다. 예. 예.